안녕하세요. 참사랑요양보호사 교육원의 김교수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요양보호 강론에서 지금 화살표에 보시고 있는 것처럼 임종요양보호에 대해서 정리하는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가 보이시죠? 네, 자, 첫 번째가 사전연명의료의향서의 작성 및 등록법을 설명합니다. 자, 두 번째는 임종 증상을 설명합니다. 세 번째는 임종 전, 중, 후에 대상자와 가족을 적절히 돕습니다. 네. 시험 문제 요 두 가지는 조금 살펴보셔야 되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교재 안에는 임종 전 단계다라고 해서 사전연명의료의향서에 대해서 나오는데 수업 시간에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무엇인지는 다 배우셨을 거예요. 시작한 지 사실 얼마 안 됐고 정확한 내용들은 교재에 다뤄있지 않아요. 우리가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무엇인지만 알고 좀 넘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교과서 500페이지에 사전연명의료의향서가 어떤 건지 내용이 나와져 있으니까 그 부분들은 한 번씩 읽어보도록 하실게요. 자, 그러면 임종의 증상으로 넘어갑니다. 자, 우리가 임종에 가면 임종기 단계다라고 해서 임종 증상 징후 아래에 임종 적응 단계라는 게 있어요. 네, 사실 여기는 중요하죠. 네, 문제를 푸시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우리가 임종의 적응 단계가 지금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화살표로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5단계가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적응이에요. 적응. 네, 우리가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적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종도 적응이 잘 됐을 때 임종의 마지막의 모습이 마무리가 잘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죽을 때까지 인간은 적응의 동물입니다. 그 말과 사실 비슷하겠죠. 자, 그러면 예전에는 이 임종 적응 단계를 순서대로 나열하세요 라는 게 많이 물어봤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초창기에 거의 끝났다고 보셔야 되고, 그럼 이제 지금 현재 출제하고 있는 건 어떤 거냐? 5단계의 특징들을 설명하죠. 네, 그래서 첫 번째 단계가 부정 단계예요. 자, 부정이어서 이 부정 단계를 뜻하는 단어는 아니야, 나는 믿을 수 없어. 어떤 거를요? 죽는다는 사실을. 그래서 죽는다는 이런 사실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는 것. 네, 그게 부정이에요. 어떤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냐? 죽는다는 사실을요. 그럼 부정 단계. 자, 그 다음에 이제 분노 단계 가셔야 돼요. 자, 분노 단계도 나는 아니야, 왜 하필이면 나야, 왜 지금이야. 네, 제가 어디다 동그라미 쳤어요? 왜 표현에다가. 오답은 아니에요. 아니야. 우리가 부정에도 아니야가 있고 분노에도 아니야가 있거든요. 네, 아니야를 보시고 답을 치시면 진짜 아니야. <laughs> 네.
뭔 거냐면 아니야라는 말을 분노라고 생각하기보다 아니야라는 단어 속에서 부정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앞말까지만 보시면 안 돼요. 뒷말을 보셔야죠. 자, 그러면 어디에 분노를 하는 거냐? 네, 왜 하필이면 내가 죽냐는 거예요. 우리 태어나서 죽는 걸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네, 근데 어디서 화가 나는 거냐면 아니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필이면 내가 죽냐는 거예요. 또 왜 지금이냐는 거예요. 나도 알아요. 나 죽는다는 사실은. 근데 왜 하필이면 지금 죽어야 되는데요. 여기에 분노, 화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불만스러운 면을 찾으려고 해요. 네, 누구요? 살아있는 사람. 어? 난 죽는다는데 저 사람은 살아있어? 그 사람한테 모든 화가 다 움직여가는 거죠. 그래서 주위로부터 관심을 끌려고 해요. 관심이 없다 그러면 틀려요. 네, 왜? 한 명만 잡혀봐. 약간 이런 심리를 갖고 있는 게 분노의 심리. 부정과 분노 단계만 잘 구별하시면 돼요. 다음 단계들은 좀 헷갈리는 부분은 따로 없고 정의만 내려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세 번째 단계, 타협이죠? 네, 타협. 네, 뭘 찾는 거예요? 제3의 길. 자, 제3의 길은 어떤 거냐? 네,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다. 죽는다는 것은 인정할게요. 그렇지만 우리 애가 시집갈 때까지만, 네, 삶의 기간이 연장되는 걸 타협하자는 거죠. 삶의 기한 연장되는 거. 자, 이렇게 삶의 기간을 연장되는 게 제3의 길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연장되기를 바래도 어렵죠. 현실적으로 잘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우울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우울. 조용히 있거나 울기만 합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냥 두어야 합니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울 단계를 거치면 수용 단계에 들어가죠. 체념이에요. 체념. 체념은 다른 말로 포기거든요. 네, 죽는다는 사실을 체념. 이제는 포기한다는 거예요. 연장을 바래도 안 되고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이때 뭐라고 하냐면 마지막 정리의 시간을 갖는 거고 나는 지쳤어 라는 표현을 한다는 거죠. 네, 수용이 나쁜 게 아니에요. 수용까지 가면 원래 임종의 적응 단계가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 네, 사실은 가장 좋은 죽음은 5단계를 다 거쳐가는 거예요. 그래서 수용까지 갔으면 그 다음부터는 다음 게 보여요. 포기해야 다음이 보이죠? 네. 그러면 죽는다는 사실 수용하는 순간에 이제 뭐가 보이냐면 뒤에 남는 가족이 보일 거예요. 수용까지 안 가면 뒤에 가족들을 정리할 시간이 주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수용까지 빨리 가는 게 좋고 이왕이면 5단계를 다 거치고 가는 것이 가장 건강한 죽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각 적응 단계의 특징들을 좀 기억해 두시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임종이 오면서 네, 각자 임종에 따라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어요. 그랬을 때 이 증상이 나타나면 이렇게 돕기를 해야 합니다. 네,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체부터 심리적인 부분까지 변화가 있을 때 어떻게 실제적으로 요양보호를 실시하셔야 되는지. 자, 그러면 주로 화살표에 써져 있는 내용들이 다 돕기 방법이고요. 시험 문제도 네, 다 화살표를 물어볼 거예요. 임종의 신체 심리적 변화에 대한 돕기 방법으로, 요양보호의 방법으로 맞는 것을 고르세요, 잘못된 것을 고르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가 증상이 뭐냐? 예, 호흡이, 무호흡과 빠른 호흡, 깊고 빠른 호흡이 교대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하죠. 그럼 호흡 곤란이 온다는 거죠. 그럴 땐 어떻게 하나요? 숨 쉬는 것을 돕기 위해 상체와 머리를 높여줍니다. 네, 반자위체 정도? 30에서 한 45도, 예, 좀 많게는 또 한 60도까지. 그렇게 상체를 상승시켜주면 폐가 덜 눌리기 때문에, 그렇죠? 심장이 덜 눌리기 때문에 그나마도 호흡을 조금 원활하게 도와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체온. 임종 가까이 되면 이제 어떻게 돼요? 순환이 떨어지죠? 순환. 그래서 손발부터 시작해서 말초예요. 순환이 말초까지 안 들어오는 거죠. 점점 점점 싸늘해지면서 피부 색깔도 파랗게 바뀌어요. 자, 어떻게 해주셔야 돼요? 담요를 덮어서 따뜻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뭐는 안 된대요? 전기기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전열기구를 옆에 두셔도 체온이 상승되지 않을 거예요. 이미 순환에 네, 그 장애들이 벌써 시작했기 때문에. 그래서 O는 동그라미는 담요를 덮어주시는 거고 X는요, 전기기구를 사용하는 거죠. 그런 부분들은 잘 감별해 두세요. 다음은 배액 기능. 배액이 다 흘러나오는 거예요. 흘러나오는 거. 이제 임종 가까이 되면 무엇이 흘러나오냐? 가래. 자, 대상자 가슴에서 돌 구르는 거와 같은 가래 끓는 냄새가, 가래 끓는 냄새래요. 가래 끓는 소리가 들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고개를 옆으로 돌려주어서 배액이 잘 되도록 해줍니다. 네, 고개를 옆으로 돌려놔야지만 입 밖으로, 네, 가래나 이물질이 흘러나간다는 거죠. 만약에 얘가 입 밖으로 흘러나가지 않으면, 네, 질식이 돼버려요. 꼴딱꼴딱 그대로 기도 넘어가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정신기능. 불안정해서 같은 동작을 반복합니다. 그러면 안정을 시켜주는 거죠. 이마를 가볍게 문질러주거나 책을 읽어주거나 진정시킬 수 있는 음악을 들려줍니다. 자, 소화 기능이 바뀌어요. 네. 돌아가실 때 되면 곡기를 끊는다는 말을 하죠. 음식이나 수분을 먹지 않으려고 해요. 네. 소화도 안 돼요, 사실.
우리가 마지막에 에너지가 호흡이 끊어지는 거죠. 그래서 소화기계의 음식물을 먹어도 그 모든 에너지들이 사실 소화시키는 기능보단 다른 기능을 쓰기 때문에 소화 불량에 장애가 발생할 거예요. 그래서 먹지 않으려고 하면 억지로 먹이지 않아요. 입이 마르다고 하면 거즈로 적신 생리식염수에 적신 솜으로 닦아준다든지, 네, 입안의 건조에 갈증만 좀 막아주는 방법으로 돕기를 진행하시는 거죠. 자, 그다음 신장 기능, 소변량이 줄어들어요. 네, 소변량이 줄어들 때 의뢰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의료인이 소변줄을 삽입할지의 여부는 의료인들이 알아서 결정하실 거예요. 대신에 보고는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심리적인 변화예요. 네, 불안이나 두려움. 그쵸. 죽음을 여러 번 경험해봤다고 하면 가봤던 걸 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근데 사람은 태어나면 네, 누구나가 가는 거지만 안 가본 길을 가기 때문에 굉장히 죽음 앞에서 두려움이 클 거예요. 여기에 써있죠. 미지의 세계. 네, 가보지 못한 곳을 내가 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두려움이 있어요. 자, 그럼 불안하고 두려워요. 혼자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하시면 되죠. 어떻게 해요? 함께 있으면서 네, 곁을 떠나지 않을 것을. 그래서 우리가 죽음 앞에 제일 무서운 게 고독사잖아요. 고독사. 혼자 그 미지의 세계를 간다는 게 굉장한 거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옆에 모르는 사람이어도 좋대요. 그냥 아무나 혼자가 아닌 누구랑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죽음 앞에서 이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서적 고립. 고립이 혼자죠? 네, 혼자 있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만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만날 수 있게, 또는 고립이다라고 해서 혼자 되고 싶지 않으면 네, 뭐를 하셔요? 관심을 가져주셔야 돼요. 관심. 누군가의 관심 받고 있는데 혼자이다는 생각 안 하게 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의사결정에 참여. 우리는 죽을 때까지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길 원해요. 존재감이죠. 네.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존재감이에요. 존재감을 찾지 못하면 네, 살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근데 어떤 사람이든 간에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의 욕구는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네, 저도 참 이 시간이 힘들거든요. 네, 이렇게 여러분한테 영상 강의를 띄워내고 네, 있는 시간 없는 시간 막 쪼개가지고 이거 하는 게 쉽진 않은데 그래도 이걸 하는 이유는 존재감. 왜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하는 저를 또 이 강의를 기다리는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그분들에게 제가 네, 가진 뭔가를 나눠준다는 것 자체는 제 존재감이 이렇게 드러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네, 이렇게 뿌듯한 마음으로 기다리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지금 이렇게 찍고 있죠. 네, 언제까지요? 네, 저도 죽을 때까지 이런 기분을 계속 갖고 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네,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면 돼요. 기회. 뭔가 할 수 있는 기회를 줘요. 도울 수 있는 기회. 네, 아, 이제 임종 앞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니요. 임종 앞에서도 할 수 있는 거 많아요. 그런 기회를 충분히 제공하시면 그분이 존재감을 느끼면서 아, 괜찮아. 이런 마음으로 이제 임종을 맞이할 수 있게 도와주시라는 거죠.
자, 2번은 임종 시기별 요양보호입니다. 임종 시기. 그래서 임종이 가까웠을 때 방법이 있고 임종 후가 있어요. 네, 가까웠을 때는 앞에서 나타냈던 심리적 변화, 신체적 변화와 거의 동일한 내용이고요. 이제 네, 임종하셨을 때. 자, 우리가 임종하시고 나면 첫 번째가 사후 강직이에요. 사후, 사망하시고 나셔서 강직, 몸이 굳는다는 거죠. 그래서 임종하시고 나면 보통 사망 2시간에서 4시간 후부터 이제 점점점 굳어지는 강직이 되는 현상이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시작되기 전에 바른 자세를 취해줘라. 네, 바른 자세. 구부러져 있어요. 원위치로 돌려주셔야죠. 그대로 구부러져서 굳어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튜브나 장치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는 간호사 등 의료인에게 제거해 줄 것을 의뢰하셔라. 그럼 오답은 뭐겠어요? 튜브나 장치가 부착된 경우 요양보호사가 제거한다. 그럼 오답이죠. 예, 이거는 의료인에게 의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후 강직에 이어서 또 하나 나타나는 게 이제 전문 용어로는 사후 시반이에요. 자, 베개를 이용해서 어깨와 머리를 올려서 혈액의 정체로 인해서 얼굴색이 변화가 되는 것을 방지하셔라. 또 입이 벌어지는 것을 예방해라. 어떻게 해서요? 머리와 어깨를 올려서. 중력이죠, 중력. 네. 자, 우리가 임종하시고 나셔서 이 지구상에 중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사망하신 어르신의 어깨와 머리를 올려줘야지만, 네, 가다가 멈추는, 사망하시면 혈액의 심장의 순환이 멈춰버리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남아있는 그 피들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고여야지 거꾸로 얼굴 쪽으로 고여있다라고 생각하면 무서워서 못 봐요. 네, 그걸 우린 사후 시반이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흘러가다 멈춘 혈액이 정체돼서 피부색이 바뀌었을 때 그나마도 좀 덜 놀라시거나 그런 모습을 보시려면 반드시 어깨와 머리를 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답은 어깨가 아닌 다리를 올려라 막 이런 거겠죠. 그럼 걔네를 잘 찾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눈이 감기지 않아요. 네. 얘도 뭐냐면 강직되기 전에 내려줘야 되는데 그게 놓쳤어요, 시기를요. 그럼 억지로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솜이나 거즈를 적셔서 그냥 눈 위에 올려놓으세요 라고 하는 거죠. 그다음 의치를 그대로 둘지 여부는 대상자에게 확인하셔라. 그대로 둔다도 아니고 뺀다도 아니고, 네, 가족에게 어떻게 하시라고요? 확인하셔라. 그 다음에 엉덩이 밑에 패드를 대어줘요. 뭐 때문에 대어주는 거예요? 괄약근이 다 열리는 거죠. 이제 사망하셨습니다 하면요, 살아있을 때처럼 힘을 줘서 괄약이나 근육 같은 걸 잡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임종 후에 이게 구멍이나 이런 부분으로 다 몸에 있는 체액이나 이런 게 흘러나온다고 하죠. 부종이 있으시면 더 많이 흘러나올 거고요. 그래서 네, 엉덩이 밑에 패드를 대어서 우리가 대소변 같은 것들이 흘러나가지 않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 깨끗한 시트로 덮어도 돼. 시트가 얼굴을 덮지 않도록 어디까지요? 어깨까지. 수업 시간에 해요. 아니, 사망하셨으면 얼굴을 덮는 게 아닙니까? 보통 사망하시면 얼굴까지 덮는데요. 네, 지금 우리가 임종후는요, 이젠 임종 간호라 그래요. 사망하셨습니다 하면 이제 가족들이 어느 정도 상황을 인지하고 나시면 밖에 좀 나가 계세요 하고 이 임종 후에 우리가 간호를 사실 간호사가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끝나고 나면 정리가 되고 나서 다시 가족 면회를 하거든요. 그럼 얼굴 덮으시면 가족이 볼 수가 없어요. 어깨까지. 그리고 다 면회가 끝나시고 나셔서 장례식장으로 내려가실 때 그때 이제 얼굴까지 다 덮고 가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또 소유물을 모아두고 뭐를 하래요? 목록을 만드세요. 이렇게 해요. 목록. 예, 우리는 소유물을 모아서 목록만 만들면 돼요. 예, 이걸 어떻게 할지의 결정 유무도 이제 가족에게 목록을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제 임종의 마지막 파트가 임종 대상자 가족. 그렇죠? 예, 우리가 가족에 대해서 어떻게 요양보호를 할 것이냐. 자, 임종 시 가족이 임종 대상자를 직접 돕게 합니다. 관계를 형성하면서 함께 있습니다. 네, 근데 장례식이나 장지에는 가는 거에는 참석하지 않습니다. 네, 이것도 사실 수업 시간에 다뤄주는 부분인데, 네, 우리가 참견하실까봐 그래요. <laughs> 요양보호사는 가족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가족처럼 이렇게 착각했다가 결국 상처를 받는 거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니까, 네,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는 수업 시간에 다뤄줬을 거고요. 시험에는 여러분 잘 다루지 않아요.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그 아래에 가족의 대상자에게 한 일에 대해서 네, 참 잘했네요. 동그라미 표현. 좋습니다. 동그라미 표현. 네. 근데 X가 있어요. X. 그 표현 밑에 있죠? 곧 괜찮아질 거예요. X. 아무 염려하지 마세요. X. 이건 피상적이라는 거예요. 네. 왜 피상적인 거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안 괜찮아져요. 방으로. 염려요? 아, 왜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표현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잘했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또는요, 많이 힘드시죠? 수고 많으셨습니다와 같이 공감하고 위로할 수 있는 표현을 사용하셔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슬픔은 어떻게 해요? 표현하세요. 이렇게 해요. 이거를 표현하지 않고 갖고 있는다고 이 슬픔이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울 수 있게, 표현할 수 있게 도와주라는 거죠. 자, 또 하나는 가족의 태도와 행동을 판단하지 말고 무슨 자세? 중립적 자세. 사실 중립이 세상에 제일 힘들어요. 왜? 우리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번, 2번 옳고 그름을 따지는데 아주 자연스러운데 그런 부분들을 이 임종 가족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사실 이것 때문에 장례식이나 장지에도 참석하지 않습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의 혹시 말이 바뀌었는지를 좀 잘 확인하셔서 네, 우리가 임종 파트도 무난하게 시험에 통과하실 수 있게끔. 자, 이번 시간은 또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공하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